시바이누가 드디어 또 다른 진화를 시작합니다. 이제 시바이누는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AI 코인 트렌드에 합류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여기에 트럼프와 머스크의 지원, 글로벌 결제 시스템 통합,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의 깜짝 발표까지 겹치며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은 멈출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모든 비밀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바이누 개발팀은 시바이누를 AI 기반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업그레이드할 계획을 발표하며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AI 기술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시바이누가 이를 활용해 암호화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겠다는 건데요. 특히 시바리움 레이어 2 솔루션 위에 구축될 AI 플랫폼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기능을 통해 더 효율적인 transaction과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시스템은 시바이누의 사용 사례를 크게 확대하며 암호화폐 생태계 내에서 시바이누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흥미로운 점은 시바이누 개발팀 멤버 중 한 명이 최근 트위터에 AI 섹터가 추가될 것이라는 내용을 암시하는 트윗을 남기며 커뮤니티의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시바이누가 단순히 기술적 업그레이드에 그치지 않고 AI 기술을 통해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계획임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가 AI 코인으로 진화하는 과정에서 또 하나의 흥미로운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트럼프와 머스크가 비밀리에 만났다는 소문인데요. 이 만남에서 시바이누와 관련된 대규모 계획이 논의되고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는 이미 22조 개의 시바이누를 개인 지갑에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머스크는 여러 차례 시바이누에 대한 긍정적인 트윗으로 시장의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이 두 인물이 시바이누를 중심으로 한 글로벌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면 시바이누의 미래는 그야말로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시바이누가 글로벌 대기업들과 협력하여 결제 시스템의 일부로 통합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아마존, 테슬라, 스타벅스 같은 세계적인 브랜드에서 시바이누를 결제 수단으로 채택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시바리움의 기술적 기반이 결제 시스템과의 통합을 완벽히 지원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현실감 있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몇몇 기업들은 이미 시바이누를 내부적으로 테스트하고 있다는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대형 호재가 있는데 바로 이더리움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과의 합병 프로젝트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다는 소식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시바이누를 이더리움 생태계의 일부로 통합하며 기술적 안정성과 확장성을 모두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되고 있습니다. 합병이 완료가 되면 시바이누는 이더시바 코인으로 rebranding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글로벌 투자자들에게 더 큰 신뢰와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이 모든 시나리오가 맞물리면서 시바이누의 가격은 폭발적인 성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시바이누가 현재의 저항선을 돌파하면 전고점을 넘어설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메타버스, AI 플랫폼, 글로벌 결제 시스템, 그리고 이더리움 합병의 시너지 효과로 인해 1달러에 도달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데요. 특히 최근 소각률이 급등하며 공급량이 줄어들고 있는 점도 가격 상승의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AI 기술이 적용된 새로운 생태계에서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닌 미래지향적인 자산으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시바이누의 AI 코인 진화와 트럼프와 머스크의 비밀 회동, 글로벌 결제 시스템 통합, 비탈릭 부테린과의 합병 프로젝트까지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글로벌 시장을 이끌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23년도에 5일 동안 100만 프로, 한 달 동안은 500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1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1000%에서 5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2024 MM, 여기서 MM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2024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2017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4000%부터 최고 4만 프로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40배, 많게는 정말 1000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5000%에서 10,000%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